와인도 예를 들어서 굉장히 많은 종류들이 많거든요. 10만원대, 20만원대, 30만원대. 제에서 대표적인 와인을 갖다가 오늘 비교 시험해 보려고 하거든요. 오늘 그 준비한 와인은 네 가지입니다. 우리가 이제 스페인의 대표적인 와인이죠. 베가 시칠리아, 그 다음에 샤또 딸보, 그 다음에 우리가 1865, 그 다음에 그 미국 쪽의 와인 네 가지. 이 와인을 먹었을 때 와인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가격의 값어치만큼 차이를 느낄 수 있는가 부분에 대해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때까지 와인 관련해서 여러 가지 코코넛을 많이 써봤는데 기구가 얼마나 필요한지 여러분이 한번 보여드릴 거니까 그때 써본 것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오, 자, 끝났습니다. 2초 만에 땄거든요, 뚜껑을. 자, 여러분이 어떻습니까? 첫 번째는 베가 시칠리아를 땄고, 두 번째는 딸보를 갖다가 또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은 방식으로. 자, 잡고 아주 간단합니다. 쑥 넣어서 당기면 벌써 끝난 거죠. 자, 오, 녹입니다.
저는 솔직히 와인 잘 모르는데 이렇게 입안에 기름기가 잘 안 남으니까 깔끔한.
스페인 가가지고 여기서 제일 좋은 와인 한번 꺼내보라 했더니 베가 시칠리아 이걸 꺼내더라고요. 부드러운 목넘김? 여기서 과연 블루베리 향이 나는지, 민트 향이 나는지, 과일 향이 나는지, 그 다음에 body감이라 했죠. 꽉 찬 느낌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또 <clears throat> 요거는 20만원대 와인이라서 괜찮아요. 요거는 이제 또 10만원대에서 괜찮아요. 딸보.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
좀 무거운 느낌?
부드럽게 들어가면 좋은 술, 그냥 다 입에 탁 받치면 조금 떨어지는 거죠. 기본적으로 레드 와인은 네 가지를 평가하면 좋은데 당도 부분. 근데 좋은 와인은 당도가 강하진 않아요. 우리 대표적인 당도가 강한 건 아이스 와인. 백화점 가면 조금 달짝지근한 그거는 당도 붙는 그런 목적이고, 그 다음에 신맛 나는 거.
아, 예.
그 왜냐 그런 것들이 음식하고 같이 먹었을 때 침샘을 자극하기 때문에 음식이 맛이 그거는 보통 중간 정도에 있는 거예요. 구성이 비슷해. 그 다음에 이제 body감을 좀 많이 주는 거다. 왜냐하면 진한 맛을 느끼기 위해서. 그 다음에 탄닌 성분, 약간 떫은 맛, 그걸 갖다가 조금 좀 많은 쪽에 넣어주는 거예요. 이거를 먹으면 앞에 베가 시칠리아에 비해서 들어갈 때도 좀 거칠고, 그때 마지막 맛도 조금 거친 느낌이에요. 똑같은 음식을 뭐 회를 먹고, 그 다음에 우리 고기를 먹을 때 음식의 풍부함이라고 그러죠. 이걸 한 2배 이상 상승시켜주는 거예요. 술이 한 잔 들어가면서. 그래서 벌써 만약에 고기만 먹었다고 생각했다고 지금 술이 벌써 한 잔 들어갈 수 있다고 느끼면 훨씬 기분이 좋고, 그 다음에 또 예를 들어 가지고 이야기할 때 상대편이 있을 때 이야기가 훨씬 잘 나오고 재밌는 이야기도 할 수 있고, 뭐 인생이 좀 풍부해지는 거예요.
확실히 가격대별로 맛의 차이가 느껴지지.
앞에 먹었던 두 개랑 이거랑 딱 비교하면은 좀 더 달고 무겁다라기보다 가벼운 느낌이.
바디감이 약하다. 아까 제일 첫 번째 백아시를 먹으면 물 흐르듯이 이렇게 맛이 흘러가는 느낌 들고, 이거는 중간에 뭐 맛이 왔다 갔다 하는 느낌? 물론 이제 경우에 따라서 뭐 비싸다 좋은 건 아니지만 대부분 전통적으로 아주 유명한 브랜드의 와인들은 그 돈 값어치는 한다. 기본적인 거는 그 가격이 형성된 이유가 있다. 이야기지.
일단은 좀 처음에 먹었던 게 아무래도 약간 부드럽고 첫 번째 먹었던 제일 비싼 게 제일 맛있었어요. <laughs>
오늘은 그 와인 네 가지 종류에 대해서 비교 시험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뭐 우리 계신 분들하고 블라인드로 이렇게 그 재밌게 이제 비교 시험을 해봤고, 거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평가를 내렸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와인이 주제였고, 다음 콘텐츠는 뭐냐면 여기보다 조금 더 프리미엄 와인이 있는데 그게 비교 동영상도 찍어보고, 또 그 이외로 또 위스키도 이 가격대별로 좋은 위스키들이 많거든요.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같이 똑같이 블라인드로 해가지고 시험해보고 거기에 대해서 평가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성형외과 공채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